안녕하세요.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매매가 1억 5천 인하된 급매 물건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새 가끔 이렇게 급매 물건 나오는데 진짜 한번 주목해 보실 만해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잘 살 수 있으면 어떤 수익형 주택은, 그러니까 상가주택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니까요. 자, 일단 제가 나와 있는 이 현장은 청주 분평동입니다. 이전에 제가 예전에 소개한 적 있는 매물인데, 어쨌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매매가 1억 5천 인하해서 이제 매매 진행합니다. 그래서 그런 가격 메리트 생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여기 좀 지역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분평동이라는 지역은 뭐랄까요, 청주의 좀 남쪽에 위치한 곳이에요. 여기는 대표적인 게 약간 그 관공서 좀 생활권이거든요. 법원, 검찰청이 사실 이 맞은편, 여기 분평동이 바로 맞은편인 산남동 지역에 다 있어서 뭐 변호사 사무실 이런 것들이 많이 모여있는 법무사 사무실이나 이런 대표적인 이제 지역인데, 그거 외에도 뭐 제 예전에 뭐 산남동 건물 좀 팔아보고 분평동 건물 좀 팔아보면, 보면 이쪽에 보통 들어오는 세입자들이 보통 이 뭐 관공서에 다니신 공무원분들, 그리고 이제 뭐 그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이 산남동 뭐 상권이다 보니까 이쪽에서 어떤 뭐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여기가 청주의 어떤 메인 도로 중 하나인 일순환로, 이게 사상사거리랑 이어지는 도로거든요. 이쪽 어떤 도로하고도 가깝고 바로 근처에 산남동 동사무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오늘 매물지 같은 경우는 특히 주변에 학교가 많아요. 초중고가 많이 모여있는 곳이어서, 그래서 그런 어떤 역시 뭐 예상대로 제가 예전에 경험했던 뭐 선생님들 뭐 수요도 제가 있을 걸로 좀 보이고, 어쨌든 그렇게 이런 어떤 관공서와 공무원분들, 그리고 어떤 산남동 예전 택지에 어떤 장사하시는 분들 수요를 많이 운영되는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입지 설명드리고, 자, 일단 물건지 한번 바로 가볼게요. 여기로 나가면 바로 일순환로 나갑니다. 바로 나가고, 바로 이쪽에 있습니다. 예전 여름에 찍었는데 이제 겨울에 다시 촬영을 하게 되네요. 자, 앞에 보시는 이 건물이 됩니다. 이 빨간 벽돌 건물. 제가 예전에 왜 설명드렸죠? 청주 몇 건축업자분들 많이 이제 같이 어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한동안 빨간 벽돌에 꽂히는 바람에 <laughs> 진한 빨간 벽돌을 다 한동안 다 마감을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장님들 이걸 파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급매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일단 이 건물은 특징인 게 정통 상가주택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부분이 특징이고, 대지가 87.9평, 연면적이 155.9평, 예, 정통 상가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구성 내역 보면 1층에 이제 그 상가 20평, 그 호프집으로 지금 임대 중이죠. 2층이 투룸 둘, 투베이스 둘, 3층도 같아요. 4층 주인세대인데, 여기 2022년 8월 19일, 그래서 제가 여름에 찍었군요. 2022년 8월 19일에 준공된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 특징인 게 뭐냐면 임대세대 전실에 뭐 시스템 에어컨, 뭐 건조기까지 하는 그 당시로서도 굉장히 파격적인 어떤 임대세대 고급 옵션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큰 메리트고, two bay 투룸 위주로만 구성했다는 부분, 임대 관리가 되게 용이하죠. 그래서 그런 장점 있는 건물이라는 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쨌든 가격이 일단 중요한 건 인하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투자금도 낮아졌고, 수익률도 예전에는 하필이면 이게 완공됐을 때가 금리가 막 엄청 높아지면서 고금리가 되면서 수익률이 엄청 이제 대폭 낮아지게 됐죠. 원래 그때는 원래 매매 힘듭니다. 수익률 높을 때, 그러니까 고금리일 때는 수익형 부동산 수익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인데, 이제 그것도 금리가 많이 개선돼서 이제 수익성도 많이 회복해야 해가는 상태에서 이제 매매가까지 인하를 됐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여러모로 메리트가 많이 생긴 그런 건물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가가 10억 중반대가 됐네요. 이제는 최초가가 17억이었는데 지금 15억 5천까지 됐으니까 상당히 이제 메리트가 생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자, 이제 건물을 자세히 외관을 좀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 뭐 홍고벽돌, 진한 홍고벽돌로 전체를 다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다가 창틀을 검정으로 하는 어떤 포인트가 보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실 수 있고, 1층 부분 대리석 마감되어 있는데, 이 건물은 좀 특징이 그 테라스가 엄청나게 크죠. 이거는 사실 이제 일조권 사선 제한 때문에 이제 만들어진 그런 공간인데, 어쨌든 대신에 그만큼 테라스를 넓게 활용할 수 있다는 그런 측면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구조로 만들어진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쨌든 땅이 뭐 거의 뭐 이제 90평 가까운 거의 88평 정도 되는 건물이니까 땅도 이렇게 작지 않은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 잘 봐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1층 상가, 술집, 호프집이에요. 상가 20평, 2,100만원 임대 중입니다. 그래서 가게 잘 들어왔어요. 가게 이름도 이쁘고, 뭐 메뉴도 이렇게 앞에 있는데, 예, 좋네요. 예, 되게 이쁘게 잘 들어온 것 같고, 이런 가게가 들어오면 좀 건물이 삽니다. 자, 주차장을 한번 보면, 천장은 일단 DMC 판넬이고, 여기 두 대가 있고, CCTV 카메라 보입니다. 두 대, 여기 한 대, 그리고 이쪽이 4대니까 7대, 전체 주차 대수 7대인데 사실 공간 더 있죠. 그래서 어쨌든 실제 법정 주차 대수 7대가 이제 구성이 된다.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필로티 구조. 이쪽도 창이 다 노출도가 좋아서, 예, 개방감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뒤에 조경 공간이고 여기 입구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밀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좋습니다. 여기 마감재가 되게 좋거든요. 타일인데 색감 아이보리 톤으로 되게 깔끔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고 CCTV 카메라 모니터 8채널 보이고 있죠. 이게 목공하고 간접 조명 처리했습니다. 되게 이뻐요. 자, 여기 보면은 창. 사실 햇빛 잘 드는 건물이거든요. 제가 햇빛 나올 때 가끔 좀 나온 건데 또 해가 약간 들어갔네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미쯔비시 전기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번 건물하고 비슷하죠? 빨간 벽돌 건물하고. 예, 다들 이제 같이 이제 뭐 얘기하면서 정보를 공유하니까요. 똑같이 썼네요. 8에서 600km 미쯔비시 전기 엘리베이터다. 자, 2층 복도가 됩니다. 여기 구성 보면 1, 2, 3, 4, 복도 조명 이쁘게 들어옵니다. Two base 둘, 투룸 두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깔끔합니다. 자, 여기는 제가 신축 당시, 그러니까 바로 예전에 22년도 8월달 당시에 찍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투룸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켜져요. 여기 보니까 인테리어를 상당히 좀 신경을 많이 쓰신 집이라는 게 느껴지는데 좀 자재를 많이 좋은 걸 썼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two base 수도 있겠어요. 투룸이 아니고 전체 한번 봐야겠는데 거실이고 신발장 무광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깔끔합니다. 제품들이 좋아요. 그래서 싼 자재를 쓴 것 같지 않아요. 보시면은 삼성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하측거, 싱크대 상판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이 자, 위쪽 간접등하고 여기 임대세대도 시스템 에어컨이 구성이 되는군요. 아, 건조기랑 세탁기 다 구성됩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는 전세대, 임대세대를 참 그렇게 구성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투룸이 맞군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위에 간접등하고 이게 인테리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이 부분 보실 수 있고, 삼성 거 세탁기랑 건조기가 같이 구성이 됐어요. 이 부분 이쪽에서 발코니에서 보면 여기가 거실 구조 보입니다. 한 평범한 사이즈예요. 아주 넓은 건 아니고. 그리고 위쪽에가 LG 위센 시스템 에어컨, 이제 임대방에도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뭐 사실 전 꼭 필요한 건 아니라고 보는데 요새 이제 슬슬 고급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이고요. 여기 방이 양쪽에 있는데 이쪽 방은 작은 방, 딱 정사각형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줬고 붙박이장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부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여기가 조금 큰 방이네요. 그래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투룸인데 두 개를 넣었군요. 이건 참 처음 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옵션이나 이런 제품들을 좀 돈을 많이 들인 걸 확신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큰 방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투룸인 것. 그래서 고급형 옵션 구성되어 있는 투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투룸에 이렇게 옵션을 많이 안 넣거든요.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건조기, 세탁기, 시스템 에어컨에 TV까지 다 들어오는 그런 구성으로 이제 보시면서 임대가도 일반적인 투룸보다 좀 더 세팅이 더 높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2075만 되어 있네요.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3층입니다. 구성이 똑같아요. 투베이스 둘, 투룸 두 개 호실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주인실 쪽은 직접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쪽 보면 자, 이쪽이 주인 세대 로비인데요. 여기가 창이 있어요. 일단 계단 쪽 가기 전에. 그래서 개방감이 좋게 구성되어 있고 위쪽에 조명, 간접 조명 이쁘게 들어옵니다. 예. 깔끔하게 잘 꾸며졌고 원래 엘리베이터 통해서 한 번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자, 여기가 주인 세대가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여기 자동 중문이군요. 자, 여기서도 스위치가 구성이 되어 있고 3연동 자동 중문. 자, 그리고 여기 바닥 타일, 유광 타일이고, 자, 신발장이 이쪽에 구성이 됐어요. 그쵸? 밀면서 열 수 있는 신발장이죠. 이것도 다 예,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실 수 있고, 자, 자동 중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타일 이쪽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색감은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타일로 구성한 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디자인이. 자, 들어오자마자 자, 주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주방 구조. 여기 내부 계단 같아요. 내부 옥상 같아요. 보니까 여기 방이 있고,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이 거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쪽이 거실. 복층 계단이 이제 구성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동향이에요. 창은. 그래서 예, 위에 간접 조명하고 메인 조명 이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는 동향 그 복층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한 30평대로 보여요. 그래서 위에 복층까지 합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아마 안방인 것 같고, 여기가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어요. 테라스가 이게 워낙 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부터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자, 역림도 시공되어 있고, 안방 쪽에 템버보드 아트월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을 보면 바닥은 약간 타일, 그러니까 뭐랄까요, 그 마루 계열의 타일 같아요. 푹신한 것 같고, 이쪽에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LG 제품, LG 휘센. 창이 더 크죠? 이쪽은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자, 이쪽에가 드레스룸 공간이 있네요. 화장대가 이쪽, 화장대고, 여기는 이제 수납장, 여기가 장이죠. 장이 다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이쪽이 이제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여기 유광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거울하고, 여기 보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도기, 그리고 또 전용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죠. 이거 전용 비데 제품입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보일 수 있고, 여기도 세면대도 그렇고, 여기 샤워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건함이죠. 이건 어떻게 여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이렇게 여는 거군요. 예. 헷갈렸네요.
자, 그리고 아까 들어오자마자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바로 있어요. 여기도 있고 주방 쪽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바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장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이에요. 볼 수 있고, 여긴 주방을 먼저 보겠습니다. 화장실부터 보죠. 이쪽부터. 여기가 메인 욕실. 여긴 타일을 아이보리 계열의 타일로 마감을 해서 좀 분위기를 좀 바꿨죠. 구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나머지 구성품은 같은데 수건함만 좀 다르죠. 그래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해서 비데, 도기, 세면대, 샤워기까지 다 깔끔하게 구성을 했다. 이 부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주방 보여드리면 여기 주방 시스템 에어컨 이쪽에 있는 겁니다. 보일 수 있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까지 빌트인을 다 구성했습니다. 앞에 한샘 식기세척기가 구성되어 있고요. 다 아이보리, 무광 아이보리 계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되어 있고, 냉장고 여기는 딱 한 방에 들어가는 비스포크 제품 같습니다. 냉장 밑에가 냉동고가 되죠. 자, 여기 보면 자, 인덕션 쿡탑이죠. 삼성 제품이네요. 그리고 여긴 한샘 제품. 이쪽에 창이 있어요. 여기 테라스 방향이 되고, 이쪽은 이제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싱크대 세라믹 상판 마찬가지로 한샘 제품이 되고, 삼성 전기 오븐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샘 식기세척기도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 여기 가면 다용도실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키면 이제 하츠 가스레인지 2구, 후드 다 있고, 보일러 실경 세탁실이 됩니다. 창이 다 있어서 환기 잘 될 것 같네요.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 자체로, 테라스부터 보죠. 테라스를 보시면 여기가 기본적으로 이제 일조권 때문에 엄청나게 만들어진 테라스 공간인데요. 실외기 이쪽에 있네요. 자, 테라스 엄청 크죠. 여기는 이제 나름 꾸밀 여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공간 자체가 워낙 넓어요. 워낙 넓기 때문에 조명도 있고 주변 쪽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거실 먼저 보겠습니다. 거실 쪽에서 여기는 이제 동향 쪽으로 메인 창을 크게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시스템 에어컨하고 구성되어 있어요. 볼 수 있고, 저기 메인 조명하고 라인 조명, 그리고 간접 조명 이쁘게 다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는 이제 그 인터폰 모니터가 있죠. 스위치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복층 계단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보시면 그 자체는 이제 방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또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기 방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다, 자, 조명이 다 켜지죠. 여기의 공간이 제법 큽니다. 아, 이게 보면 구조가 이쪽이 더 크거든요. 자, 보면은 위쪽에 자체, 여기는 그냥 그 복층 거실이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보시면 될 거고, 선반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위에 LED 매립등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조그맣게 있네요. 옥상으로 나가는 공간이 있고요. 여기 쪽 공간이 되게 넓습니다. 거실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만큼 한 투룸 거실 정도의 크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이 하나 더 있죠. 이쪽에. 여기 주 생활 공간 중에 하나가 되어 있네요. 여기 방인데요. 난방을 할 수 있게끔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그래서 여기 방 보시면 이쪽 복층 이쪽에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부터 이쪽에 LED 매립등, 창, 앞쪽에 선반 수납장까지 구성되어 있고, 일단 구조가 넓기 때문에 활용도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옥상은 이쪽으로 나갑니다. 이게 바로 옥상과 이어지게 되는데, 자, 그래서 주인분만 나올 수 있는 옥상이 되는 거죠. 이 옥상 자체를 대부분 이제 옥탑, 뭐 이제 거실과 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옥상 공간 자체가 넓지는 않습니다. 조명이 있고, 여기가 다 옥상 공간이 다 이쪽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부터 아까 제가 브리핑 시작했던 곳 앞에 또 아파트 쪽 다가구주택들 많이 모여있는 단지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건물 수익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이 건물 최저가 대비 1억 5천 인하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매가 15억 5천에 진행합니다. 대출이 7억이고 대지가 87.9평, 연면적이 155.9평 되겠습니다. 허가평수죠. 정통 4층 상가주택이고요. 구성해보면 1층에 상가 20평, 그 호프집이 임대 중이죠. 2층이 투룸 둘, 투베이스 둘, 3층도 같고요. 4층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 분석을 하면 전체 월세 575만원, 이자가 315만원, 이자 공제 월세가 260만원, 이때 실투자금이 3억 6천, 연수익이 3,120만원, 수익률 8.7%가 나옵니다. 준공 2022년 8월 19일 준공된 건물이다. 그래서 급매로 1억 5천 인하했다. 그래서 지금 주인세대 거주 비용을 보면 5억 8천만 원이면 주인세대 거주가 가능하고, 혹시 여기서라도 매매가가 조절된다면 이 금액도 조금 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수익성이 이제 대폭 회복이 됐고, 금리도 지금 제가 5.4%로 가져왔는데 이거보다 좀 더 인하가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지금 최근에 대출 승계가 5.3%, 2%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추후로 더 내려갈 수 있죠. 그래서 수익 상승분도 앞으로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가격 인하, 급매로 가격이 인하가 되면서 현재 청주 신축 원룸 시장에서 매매가 이제 10억 중반 전후 매물이 굉장히 이제 제한적이거든요. 뭐 택지지구야 뭐 동남지구 가끔 보는 물론 급매 물건이 있지만 그런 것 제외하면 뭐랄까요? 일단 규모면이나 규모가 충분히 있고 뭐 상가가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으면서 저 임대료가 안정적인 건물 중에서는 상당히 이제 몇 안 되는 뭐 한두 개 손에 꼽히죠. 그 중에 이제 한 건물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생겼고, 이전에가 이제 이거 건물 처음 완공됐을 때는 이제 워낙에 고금리로 이제 금리가 인상되면서 수익률이 많이 이제 떨어지면서 매매가 힘들어졌는데, 이제는 금리도 내려가고 있고 추후 금리 인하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지금 자체로도 매매가도 인하됐기 때문에 수익성이 굉장히 좋죠. 절충전 이제 8.7% 나오고 있고, 그래서 주인세대 거주 비용도 아주 높지 않고 여러모로 이제 가격적인 부분, 수익적인 부분에선 충분히 이제 메리트가 생긴 그런 건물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건물은 자체적으로 어떤 임대세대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주인세대 내에 뭐 전세대 시스템 에어컨, 뭐 건조기 옵션까지 완전한 구성한 정통 다가구 two base 투룸을 구성했기 때문에 임대세대의 경쟁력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two base 투룸 위주로만 구성을 해서 뭐 임대 관리가 좀 더 용이하죠. 세대수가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다 살림집도 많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이 건물은 기본적으로 상가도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부분에 대한 걱정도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물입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자체가 여기 이제 복층으로 해서 방 3개, 그리고 이제 아래쪽 거실, 위쪽 거실이 구성된 건데요. 게다가 여기 테라스가 좀 크게 나왔죠. 테라스에 대한 활용도가 좀 이제 어떻게 꾸미느냐, 뭐 어닝을 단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좀 있을 것 같고요. 또 옵션들도 잘 구성이 좀 되어 있는 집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 뭐 브랜드 어떤 제품들을 많이 시공했다는 부분들도 있어서 예, 그런 부분도 장점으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아쉬운 점이나 체크사항 말씀드릴게요. 자, 이 건물은 일단 2022년 8월달 준공인데요. 이게 완공된 시기가 딱 그 미국발 금리 인상이 막 최고치에 달할 때 완성이 돼서 약간 그 악재를 좀 만난 건물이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금리도 인하되어 가고 있고, 인하됐고, 되어 가고 있고, 매매가도 인하해서 이제 그 당시에 어떤 시장 분위기가 이제 많이 달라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메리트가 많이 생겨서 이제 이 건물 충분히 이제 팔릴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그때 그런 악재를 만나는 바람에 좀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분위기가 완전 반전돼서 그런 상황이 바뀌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건물은 이제 그 테라스가 엄청 큰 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일조권 사선 제한을 좀 많이 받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테라스 면적까지 주인세대를 만들지 못하고 좀 줄여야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그 줄인 공간만큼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복층을 만들고, 복층에 거실이나 방을 더 만들어서, 보통 이제 방 3개가 기본이잖아요, 주인 세대는. 그래서 그렇게 이제 확보를 한 겁니다. 그래서 거실 2개, 방 3개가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구성된 건물이라는 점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청주 분평동의 매매가 1억 5천 이하 된 급매 물건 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주인분 이거 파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건물 자체의 퀄리티 이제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새 건물 가격대가 이제 이거보다 훨씬 더 이제 건축비가 올라간 상황, 즉 게다가 이제 환율도 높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원자재가 또 이제 더 높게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6개월, 8개월 뒤에 또 올라간 건축비를 반영해서 매가가 나오게 될 텐데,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가격 메리트를 충분히 갖고 있는 건물입니다. 이제 10억 중반대 매물 청주가 참 이제 어렵죠. 그 좋은 건물들 중에서는. 그래서 그런 어떤 시장 상황인 것들을 잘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 하시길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고요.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또 좋은 매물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